어떤 크루죠? A조 그 크루는 득실차를 0점으로 해드리면 0점으로. 예.
리바운드, 점프를 가져옵니다. 남토리 선수. 아, 이게 놓치네요.
자, 오늘 그래도 우리 오늘 해설위원을 초대를 했으니까, 자, 우리 범한 선수 마지막 최종전 우리 범한 선수가 한번 해설을 멋지게 한번 해주십시오.
아, 그럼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지금부터 한번 시작합시다. 자, 경기 초반 팀 어웨이 크루가 자, 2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2대0 앞서는 팀 어웨이. 자, 양쪽 다 지금 어웨이를 구사하는 팀들이기 때문에 뭐 어웨이 야, 이거 페이크 안 속았네.
아, 이런 실수를 해버렸죠.
속았지만 안 들어갔어요. 한 번 더 던지면, 아, 블락의 GT4배 또 던져요.
발라버립니다.
오기 힘든 사람이네요, 저 사람.
리바운드 중요하죠.
예.
리바운드 갖고 옵니다. 레닥 선수.
자, 오니 선수. 야, 좋아요. 야, 같은 편에 오니가 있다고 오기를 부리는 우리 빡대용 선수. 예. 자, 생생히 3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자, 전 경기에서는, 자, 이즈 어웨이, 팀 어웨이 자체는 몬스터즈 팀들을 만나면서 지금 3점을 완전 막아버리는 상대의 수비였기 때문에 어웨이 3점에 좀 맛을 보지를 못했단 말이죠.
네, 거의. 블록 되게 좋았어요.
예. 하지만 마지막 최종전에서는 각자 크루들이 준비한 어웨이 전술을 좀 잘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팀 어웨이가 3점차 리드를 하고 있고요. 자, 어웨이 탑니다.
지금
하지만 오니 선수 슈페로 빼주고요. 레닥의 덩크. 1점차 쫓아가는 이즈 어웨이입니다.
방금 오니 선수가 되게 심리가 좋았죠.
그렇죠.
저 같아도 뛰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어웨이 수비를 잘 해주고 있는, 자, 우리 빡대용 선수 생생의 3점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레닥.
이거는 아마 2점이 들어갑니다.
자, 이즈 어웨이 크루가 또 재역전을 합니다. 자, 오니, 자, 지금 투막인데요. 레닥 선수가 지금 투막을 나오면서, 야, 지금 상대방의 압박을 통하는데, 야, 이 오니 선수도, 예. 아니, 지금 우리 GT4배 선수도 지금 경기 조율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잘하는 포가인데
그렇죠. 예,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약간 또 어웨이가 좀 매끄럽지 않고 있는, 예.
또 운영을 들어가겠죠.
아, 좋아요. 자, 이제 어웨이 크루도 지금 어웨이 수비가 지금 타이트하게 잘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포가들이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아이, 덩크 좋아요.
지금 이제 레닥 선수가 투막을 조금 오버해서 나가자마자 바로 옆구리 선수가 공간으로 들어가서 이제 컷인하는 모습이죠.
그렇죠.
자, 확실히 지금 GT4배 선수가 압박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게 오니 선수가 지금 예, 지금 약간 지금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약간 고생을 하네요.
자, 람토리.
좋았어요, 스틸.
야, 스틸이 또 성공이 되면서. 자, 지금 keeping이 길면은 이 스텝이 interrupt 스텝인가요?
인터럽트 스틸이 이제 발동 확률이 올라가면서,
예, interrupt steal. 예, 그렇죠. keeping 시간이 길어지면은 이 interrupt steal이 당하기가, 예, 좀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 포인트 가드들도 좀 유념을 해야 됩니다. 자, 오니의 3점! 아, 이거는 무리예요.
아, 이거는 약간 무리한 초이스였죠.
그렇죠. 이거 3점은 굉장히 좀, 예, 좀 안일했습니다. 자, 빡대영 던져보는데요. 안 들어가죠. 리바운드 람토리.
잡아오면서 리바운드 람토리.
자, 점점 리바운드를 가져오면 가져올수록 목소리가 커지는 범함 선수입니다.
<laughs>
자, 생생의 3점 들어가면 역전,
들어갑니다.
자, 12대 8, 4점 차로 도망갑니다. 자, 생생 선수가 또 득점이 성공이 되면서.
들어갑니다.
자, 빡대영 한번 던져보는데요. 자, 지금은, 야, 이게 확실히 슈가들이 슛 타이밍을 안다는 게 뭐냐면, 지금은 던지면 들어가는 타이밍이었어요. 이건 제가 봐도 그랬어요. 지금은 제가, 예, 그렇죠.
이게 스택이 있어가지고 이제 두 번 안 들어가면은 다음에 들어갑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빡대영 선수가 앞에 생생이 있어도 던져라. 속으로 이거는 던져야 된다라고 속으로도 외쳤는데, 아, 이거 들어가는 타이밍이죠. 이게 아는 거죠, 슈가들도.
3stack 쌓이면은 그 다음 이제 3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3점 앞서고 있는 TeamAway. 자, 슈페로 빼주는데요. 자, 이즈 어웨이 크루가 지금 레닥 선수가, 예, 지금 GT4배 선수가 우선은 1차적으로 오니 선수를 압박을 잘 해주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웨이 패스에 대해서 좀 뭔가 맵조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오니 선수가 슈페라든지 이런 득점을 마무리해주는 그런 어시스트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적션 3점은 타이밍이다. 3점은 타이밍입니다. 예, 카드는 두 번째예요. 자, 과연 GT4배는 이 오니의 선수의 압박을, 자, 투마크 나왔는데요. 생생. 야, 이 빡대영 선수. 안 들어갔어요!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야, 디나이인데요. 야, 이거는 디나이가 살립니다.
다시 갖고 옵니다.
이거는 디나이가 살리는 팀 어웨이 크루예요.
이제 팀어웨이는 천천히 시간 봐가면서 운영을 하겠죠.
자, 시간, 오, 자, 스틸 당할 뻔했는데.
오, 위험했어요.
자, 위기를 모면합니다. 과연! 오니 선수 잡았어요! 야, 다시 역전할 수 있는 찬스인데요. 자, 오늘 경기도 굉장히 재밌게 흘러갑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니 선수가 득점을 할런지, 자, 마무리 지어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어시스트 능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과연 빡대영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던지면 안 됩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제 1대1 처리를 하겠죠.
이걸 어떻게 하려고? 이거를 이렇게. 야, 이거를 마무리가 안 되네요.
야, 이거.
야, 이럴 때는 진짜 이분이 딱 생각나죠. 이런 순간에 생각나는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마지막 클러치 상황에, 버저비터 상황에 이 사람이 생각이 나죠. 적션. 야, 이 적션이 있었으면 마지막 무조건 클러치 성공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